몸과 마음을 단단하게 만드는 핫한 운동기구 HATADA는 운동이 사치로 여겨지는 세상에서 운동의 기본권을 제안합니다. 이제 대한민국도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하며 경제 하락, 국민연금 고갈, 의료비 증가 등 많은 사회경제 문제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생산성 지속을 위한 건강과 장수의 열쇠는 근육량을 오래 유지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적정 수준의 근력 운동을 원하고 있습니다. 국내 피트니스 시장 규모는 약 2조 5천억으로 매년 8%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특징은 다양한 형태의 피트니스 센터와 프로그램 확대, 맞춤형 1대1 PT 서비스, 그리고 스마트 피트니스 시장의 성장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서비스 이용이 제한되는 취약한 고객층은 없을까요? 현대인의 60%가 운동 부족을 겪고 있으며 그 이유는 의지와 시간이 부족해서라고 합니다. 심지어 안보의 초석인 국군 장병들의 체력 저하율도 30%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 누구나 이용 가능한 전신 운동기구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HATADA는 휴대성과 공간 활용성이 뛰어나고 하나의 운동기구로 다양한 전신 운동이 가능합니다. 간단한 아이디어와 단순한 설계로 기존 고가의 운동기구 대비 40% 더 저렴하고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든 사용자들의 맞춤형 운동이 가능하므로 단순한 운동기구를 넘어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한 운동 솔루션입니다. 우리는 민간 서비스 이용이 제한되는 48만 국군 장병의 체력 단련 시장을 우선 공략하고자 합니다. 저는 20년간 직업 군인의 길을 걸으며 장병들의 체력 향상에 열정을 쏟아온 전투체력 지도 전문가입니다. 현재 우리 군은 전장의 환경을 이용한 전투 임무 위주 체력 단련과 과학적 운동 프로그램을 도입하려고 하지만 개선된 모습이 고작 탄통 들고 나르기, 모래자루 끌기, 철봉 매달리기, 전투력 향상을 위한 과학적 프로그램이라고 보기에는 부족해 보입니다. 또한 말단 군부대 체력단련장은 AS도 안되는 낙후된 헬스 기구들이 즐비합니다. 장병 급여 인상, 방위력 개선 등 한정적인 국방 예산으로 고가의 운동 장비를 보급하기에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이러한 실상을 매우 잘 알고 있는 저는 좀 더 효과적인 체력 단련을 원하는 군 장병들과 예산을 절감하면서 전투력 향상을 바라는 지휘관들이 찾던 바로 그 솔루션이 HATADA라는 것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현재 HATADA는 군부대와 협약을 맺고 파일럿 테스트를 진행 중입니다. 12월에는 장병 전투 체력 향상 방안에 관한 기고문을 국방일보에 게재하여 HATADA를 알리고 군생활 경력을 바탕으로 10개 이상의 군부대와 수의계약을 진행할 것입니다. 또한 구미 해당 학교, 장애인 발달센터와 업무 협약으로 장애인 스포츠 재활시장 진입 등 B2G와 B2B 시장을 동시에 공략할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HATADA는 단계별 성장 전략을 통해 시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1년차에는 군부대와 공공체육시설에서 점유율 30%를 목표로 합니다. 2년차에는 교육기관 및 민간 피트니스 센터로 시장을 확장하고 3년차에는 해외 시장으로 진출하여 연매출 100억 이상을 달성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단계별 성장은 우리의 명확한 비전과 실행력을 기반으로 합니다. 우리는 전투체력 향상 지도자인 저를 필두로 산업 디자인 전문가로 구성된 역량 있는 팀입니다. 또한 외부 자문단으로 운동역학 박사와 장애인 재활센터장, 해외 수출 마케터까지 우리의 성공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HATADA는 단순한 운동기구가 아니라 더 건강한 삶을 위한 솔루션입니다. 우리는 이 비전을 실현하기 위한 투자자 여러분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운동의 기본권을 실현하고 지속 가능한 헬스케어 시장의 리더로 성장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여정을 지켜봐 주시고 많은 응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